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오늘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2차 현장 접수를 진행합니다. 접수 장소는 각 사업장의 주소지 읍면 동사무소이며 연매출 4억 원 이하인 사업장 가운데 올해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과 노래연습장과 PC방 등 영업 제한 업종이 지급 대상입니다. 이들 업체에 대해선 피해 규모에 따라 최하 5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의 자금이 차등 지원됩니다. 농촌 지역 지방자치단체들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과학적 정책 수립에 나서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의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선 적극적인 정책 지원이 필수라고 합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부서지고 허름한 목조주택이 방치돼 있습니다. 사람이 떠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이런 빈집이 홍천에만 2,000채나 됩니다. 홍천군은 철거조차 쉽지 않은 빈집 현황을 분석해 빈집 재활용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기법입니다.
네, 빈집 데이터를 모아서 그 관련되어 있는 문화시설, 체육시설, 교육시설 이런 데이터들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유의한지를 저희가 판단할 것 같아요.
홍천군은 빅데이터 분석을 축제 개최 효과와 방범용 CCTV 설치 위치 선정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엔 데이터 기반 행정 활성화 조례도 만들었습니다.
필요로 하는 자료들을 통계적으로 데이터로 분석해서 접목시키면은 그것이 우리 홍천 군민의 삶의 질 향상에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예.
인제군도 관광 마케팅과 특산물 판매 추이 등 경제 데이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군청의 10여 개 부서와 소상공인, 농민, 사회적 기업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참여합니다.
이러한 시도는 기존 담당 공무원의 직관이나 단순 업무용 데이터가 아닌 광범위한 데이터 분석으로 정책 추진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경제와 복지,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고 최신 추세를 발빠르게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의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선 정확한 데이터 수집 등 적극적인 정책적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
강원도 공식 인터넷 쇼핑몰인 강원마트는 오늘부터 다음 달 27일까지 쿵짝쿵짝 강원 세일페스타를 엽니다. 이 기간 강원마트와 도내 시군 쇼핑몰은 모든 품목을 40% 할인 판매합니다. 특히 다음 달 초에는 네이버 쇼핑라이브를 통해 쌀과 젓갈, 가공식품 등 10가지 상품을 최대 56%까지 할인 판매합니다. 내년 7월부터 속초와 고성, 인제, 양양, 양구와 홍천 등 6개 시군 주민들은 미시령 터널 통행료를 내지 않게 됩니다. 강원도의회는 최근 미시령 터널 인접 지역 주민의 터널 통행료 무료화 등을 담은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지역 주민들이 미시령 터널 개통 이후 지난해까지 낸 터널 통행료는 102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영서 지역에만 있는 대기 중금속 측정망이 동해안까지 확대됩니다. 강원도는 내년에 강릉시 옥천동과 속초시 금호동 등 두 곳의 대기 중금속 측정망을 가동합니다. 이 측정망은 매달 닷새 동안 납과 카드뮴 등 중금속 성분 12가지의 농도를 측정하고 측정 결과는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개됩니다. 양양군은 다음 달 말까지 걷는 길의 시설 현황과 주변 관광지에 대해 조사합니다. 조사 대상은 구룡령 옛길과 38선 순길 등 지역의 걷는 길 20개 노선입니다. 양양군은 이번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걷는 길 홍보 계획과 유지관리 방안을 수립할 방침입니다. 올해 들어 강원도에서 전화 금융사기 사건이 하루 평균 3건 이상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청의 전화금융사기 피해 신고 현황을 보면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강원지방경찰청에 접수된 전화사기 신고 건수는 772건, 피해액은 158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전화사기 사건이 하루 평균 3.2건씩 발생한 셈으로 사기 한 건당 평균 피해액은 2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강원도는 2016년부터 지난해까지 도내에서 퇴직한 공무원 13명이 도 산하기관으로 재취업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가운데 10명은 퇴직 후 한 달 안에 재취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기간 취업 제한제도 위반 건수도 2건 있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하향되면서 강원도 내 대학들도 대면 수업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한림대학교는 오늘부터 전체 강좌의 4분의 1을 대면 수업으로 전환합니다. 강원대는 다음 달 2일부터 30명 이하 교과목에 한해 대면 수업을 실시합니다. 상지대는 이미 이달 12일부터 학생 수에 따라 대면과 비대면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오늘 오후 3시 화천 어린이도서관에서 농산어촌 유토피아 현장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참석자들은 이 자리에서 화천의 교육정책에 대한 높은 만족도, 또 다른 농촌 지역과는 달리 중학생보다 고등학생이 더 많다는 점 등 화천군의 교육과 복지 사업을 집중 조명합니다. 양구군이 2030년 인구 3만 1,000명 달성을 목표로 강력한 인구 증대 사업을 추진합니다. 우선 지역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주민등록 갖기 릴레이 협약을 체결합니다. 또 양구에 살면서 주민등록을 옮기지 않은 사람에게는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직권으로 주민등록을 이전시킵니다. 올해 9월 말 기준 양구군의 주민등록 인구는 2만 2천 명입니다.
오늘 아침 햇살은 환하게 비추고 있지만 공기는 쌀쌀합니다. 대관령의 아침 기온이 영하 3.4도, 강릉 왕산이 영하 3.2도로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있는데요. 낮 기온이 껑충 오르면서 일교차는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큰 일교차를 염두에 두시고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과 강원 산지, 태백에는 현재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대기가 매우 건조한 상태인데요. 특히 단풍철 등산객들이 많은 주요 산지는 화재에 매우 취약한 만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강원도의 하늘은 맑다가 구름이 차차 많아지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면 강릉이 11.7도, 동해가 11.1도로 10도를 웃돌고 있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강릉 20도, 동해 18도, 고성과 속초 19도로 20도를 밑돌겠습니다. 오늘 해상에서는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앞으로 주말까지 별다른 비 소식이 없어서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겠고요. 기온도 앞으로 점차 내려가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